어, 맞아. 야, 쟤 뭐지? 말랑이인가? 말랑이 걔 엄청 귀엽더라. 걔가 술록이네, 곤양이라며. 야, 말랑이 존나 귀엽던데? 아니, 너무 귀여워, 얘가. 착해가지고. 샴고양이가 착해? 아, 유순해. 그럼 나는 너 이 새끼 언제까지 유순한지 보자 하고 <laughs> 이래도? 이래도? 이러면서 <laughs> 괴롭힐 것 같은데. 히로? 히로는 나도 데려오고 싶다. 히로는 착해서 사람 못 때릴걸? 아니야. 걔 나 깎았어, 저번에. 이 새끼. 히로 새끼 저거. 히로 딱 데려와가지고 너넨 여기서 못 나간다. 어? 다른 걸로도 괴롭힐 게 얼마나 많은데 사람은 괴롭힐 거리를 찾으면은 엄청 많아. 그리고 학습된 공포가 진짜 무서운 게 인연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약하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못 덤빈다니까?
어릴 때 이미 서열정리 해놓음. 화나면 드라이 폭주해서 난리남. 우린 그냥 안 건드림.
어릴 때부터 주기적으로 공포를 주입해놔야지. 어릴 때 많이 다져놔야지. 그냥 요즘에 아이씨, 씨발 나 고데기 들었어. 죽어 죽어 그냥 목 졸라버린다. 귀여워라. 너 우리 집 갈래?